세상의 모든 민족에게는 자기들만이 섬기는 신들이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인간은 신들, 즉 우상들을 만들고 그 신들에게 길흉 화복을 구하고 자신의 가정을 지켜주고 자신의 민족과 국가를 보호해주길 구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만이 창조주시고 보호자이시며 구원자이심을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창조주심을 선언합니다. 다시 한번 봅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시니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아멘. 여기에 창조와 관련해서 네 개의 동사가 나오는데 창조주의 사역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창조하신, 지으시고, 만드셨으며 견고하게 하시되, 이 동사들입니다. 우리 이 동사들이 우리말로는 뭐 비슷하게 들리지만 구체적인 뜻은 하나님께서 만물의 창조를 시작하셨고 조형하셨으며 만물을 만드시는 일을 끝내셨고 완성된 만물의 안정성을 부여하셨다는 뜻입니다. 이런 동사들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야훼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홀로 창조하셨고 그 외 다른 것은 다른 이는 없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나님의 창조의 성격에 대해서 설명이 이어지는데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공허를 초래하지 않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공허와 혼돈하게 창조하지 않으셨고 질서 있게 그리고 사람이 거주할 수 있는 곳으로 조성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창조가 목적과 계획을 갖고 있으며 그것은 선하고 의롭고 복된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세계 사람들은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존재하게 됩니다. 그 계획이란 사랑의 하나님과의 교제, 즉 사랑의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총과 복을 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에덴 동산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러한 하나님의 계획을 스스로 저버렸습니다. 스스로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교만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을 탐하고 통치를 거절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선악과 사건입니다. 그 대가로 죽어야 마땅하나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그러한 범죄한 인간인데 범죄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게는 고통과 죄 아래의 저주와 죽음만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인간을 긍휼히 여기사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인간을 구원하시려는 뜻을 세우셨고, 그때부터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기회를 주십니다. 마침내 뜻하신 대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써 구원의 초청장을 보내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이 초청에 응하는 자는 구원의 은혜를 누립니다. 그래서 본문은 구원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만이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외에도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의지해야 하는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지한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본문 이십 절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우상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자들을 무지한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지하다라는 이 말의 뜻은 마땅히 알아야 할 것을 모른다는 의미와 함께 참신을 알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이사야 시대에 사람들은 나무나 쇠로 우상을 만들며 그 우상을 나귀에 실어 다녔습니다. 우상들이 무거울 뿐만 아니라 스스로 움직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스스로 움직이지도 못하는 허무한 우상을 싣고 다니면서 그 앞에서 기도하는 이들, 얼마나 허무하고 무지한 일입니까? 구원의 능력도 없는 우상들을 숭배하는 이들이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스스로 움직이지도 못하고 구원의 능력도 없는 우상을 숭배하는 무지한 자가 되지 않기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에 계실 뿐만 아니라 구원의 능력이 있으신 참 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하나님 안에서 참된 구원을 얻고 자랑하기 위해서입니다. 무지한 자가 되지 않기 위하여 하나님을 바라볼 뿐만 아니라 최후의 순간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구원을 자랑하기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이십오 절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의 최후는 부끄러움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화려하게 치장된 우상은 보기에 좋지만 위기의 순간에는 아무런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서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 노하는 자, 즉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반역하는 자에게는 부끄러움만이 남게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만을 참 신으로 믿고 섬기는 이스라엘 자손들, 즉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랑하게 될 것인데, 우리말로 자랑하리라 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그 원어적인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찬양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얻고 또한 변함없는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에 하나님을 자랑하며 찬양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구원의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자랑하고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우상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사람은 결국 멸망하고 흩어지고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며 참된 구원을 얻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걸어가도 뛰어가도 고단하거나 피곤치 않은 사람입니다. 요즘과 같이 피곤하고 힘든 때에도 독수리가 날개치며 힘차게 날아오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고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입니다. 온 천지에 살아계시고 거룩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랑을 기뻐하고 자랑하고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분명 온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 또 범죄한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구원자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으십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나무와 쇠로 만든 우상을 섬기고 있는, 또 그것이 아니더라도 세상의 물질과 권력 이런 것들을 믿으며 그것을 우상으로 삼고 있는 어리석은 인간들입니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들이 참 하나님, 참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는 더욱더 살아계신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늘 새 힘을 얻어 하나님의 사랑을 기뻐하고 또 우리 하나님을 자랑하며 찬양하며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하며 나갑시다.